자, 이어서 노래를 한 곡 들을 건데요. 이 노래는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는 노래입니다. 헌법 제일 조 아시나요? 노래 가사가 한 줄이에요, 한 줄. 네, 한 줄만 외우시면 되고요. 이 노래를 작곡하신 분이 윤민석 작, 작곡가님이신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전의 항쟁, 그리고 이전의 촛불, 이전의 투쟁 현장들, 그곳에서 불려, 불렸던 많은 노래들, 거의 대부분의 노래를 이 윤민석 작곡가님이 작곡, 작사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아실 것 같은 노래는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예전에 세월호 참사 이후에 많이 불려졌던 노래거든요. 이 노래를 만드셨던 분이고요. 노래를 무기로 만들어 주시는 분입니다. 이분이 하신 얘기 중에 되게 명언이 있어요. 내 노래는 대일밴드, 반창고의 역할을 하는 거다. 그래서 상처가 난 자리에 노래로 치유하고 다시 떼져버리면 그만이다. 그 가치가 거기까지 우리 국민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된다. 이런 철학을 가지고 노래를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사랑하는 작곡가님이십니다. 헌법 제일 조 신나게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윤석열을 체포하라! 노래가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윤석열을 체포하라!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함성 시작! 네, 우리의 민주주의를 상징하는 노래였습니다.